동섭이하고 당구 한 게임을 친 다음에 시장을 보러 가는 거지?
응.
윤자 엄마는 어떻게 있대? 또 연락해봤어? 연락됐어?
아니, 그 생각 안 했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힘들게 지내고 있겠지.
이게 에어컨이 훨씬 더 시원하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얘 시원해, 엄청. 어. 아니, 근데 벤츠도 세게 틀어놓으면 시원한데?
아이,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이거는 이렇게 세게 틀었다가 줄여야 돼.
줄여야지, 당연히. 벤츠도 안 줄이면 내가 춥다 그러잖아. 카센터 사장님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벤츠 살 생각 없나?
에이,
왜?
그 사람은 차를 아는 사람인데,
네? 타이어 고쳤으면 되잖아.
거기가 또 알면은 그런 좋은 조건도 있네. 아니, 근데 더 싸고 좋은 차들이 많이 나올 거야. 지금 내가 지금 3년이나 탔는데, 3년이야, 4년이야. 3년이나 탔는데 지금은 이제 더 좋은 차들이 나오는 것들이 있지.
더 좋은 차가 뭐지?
아니, 그러니까 뭐 똑같은 기종 뭐 벤츠가 됐든지 아우디가 됐든지 BMW가 됐든지 똑같은 차종이라도 좋은 차가 조금 더 싼 가격에 나오고 이런 게 많단 얘기지, 그런 일들이. 야, 저 아줌마는 저쪽에 차 오는 걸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도로를 이렇게 질러가면서도 그냥 간다. 신경 안 쓰고.
그래, 그래서 조심해야 돼, 인간들.
<laughs> 인간들.
그래, 그냥 안 한 무인 인간들이 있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이고.
<laughs> 괜찮아.
<laughs>
아유.
인간들. 아나 무인 인간들 때문에 조심해야 돼.
저리 아무 생각 없지. 아무 생각 없는 건지.
아, 보고 있겠지, 헐거든.
아니야, 내가 이렇게 계속 뚜렷하게 봤어. 저기가, 아니, 이쪽으로 오는 차가 있는데, 뭐 횡단보도도 아니고 그냥 도로인데, 이쪽으로 어떻게 하나 하고, 근데 신경 안 쓰고 <laughs> 가는 거야.
아니, 나도 열심히 계속 쳐다봤어.
아, 봤어, 스나도?
어.
그래, 안 봤어. 눈동자가 안 돌아갔다니까?
근데 책을 이렇게 들고 있어서 저걸 어떻게 볼까 하고 봤는데 안 보고 가더라.
<laughs> 그런 인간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보험은 너무, 아유, 너무, 너무 이거는 심한 건데. 10년을 너무 넘게 버은 거를 포기하라는 이게 말이 돼? 그지?
국민청원에 한번 넣어볼까? 아니, 근데 국민청원에 그런 거는 너무 가벼운 사안이라, 사실 가벼운 일은 아닌데,
아니, 국민청원에 넣을 일이 아니야, 이게.
그런, 응.
이게 아니냐면, 이게,
금융감독원에 너희들?
<laughs> 누구더라? 뭐, 아까 그 방송하는 사람 중에 S 보험은 또 엄청 많이, 더 많이 올렸나 봐.
응.
그래가지고 자기 시어머니가, 시어머니 보험이 있고, 친정엄마 보험이 있는데, 시어머니 보험이 17만 원이 올랐다는 거야.
삼성? 음, 음, 음,
삼성 S 보험이.
어.
그래가지고, 삼성 S 보험에 자기가 편지를 한 통 쓸 거래. <laughs> 아니 근데 그게
아니, 뭔가 액션을 취한다는 얘기는 뭔가 바뀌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액션을 취하는 거 아니야?
아니 너무 많이
근데 그 편지 쓰는 액션은 너무 약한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바뀔 수가 없는 게
어,
이게 1차 의료실비, 2차 의료실비를 지나면서 이게 보험회사에서 이게 너무 많이 자꾸 막 올리니까 정부에서 그나마 규제한 게 3차, 4차, 4차 실비보험이야.
어, 어, 어.
근데 정부에서 자꾸만 이제 지금 다음 달에 5차가 나오거든. 5차 실비보험이. 자꾸 이제 보완해서 보완해서 만드는 이제 보험회사에만 믿을 수 없으니까 정부에서 개입을 해가지고 이제 보완해서 보완해서 만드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이 갭이 너무 이제 커버리니까 이거를 보험 해약하라는 얘기지 보험회사에서는. 왜냐면 지금 당장이 아니라 지금 당장이 아니라
들어가는 게 너무 많다 이거지. 자기네 손실이 너무 크다.
음. 근데 뭐 우리가 암만 보험료 많이 청구해도 어? 반도 못 청구했대 반 보험 들어간 거.
아니, 그러니까 보험 사기가 많아서 그렇다니까. 그 뭐 1,000만 원짜리 눈 수술하고 이런 게 따지고 보면은 다 개인적인 사기야.
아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많이 올려야지 그러니까 왜 일반 음.
아니, 근데 그게 서류상 하자가 없는 상태에서 하는 거라 그게 심증은 사기인데 물증은 사기가 아니지. <laughs>
그래서 이제 다음에 그래서 이제 그 자동차도 그런 게 만들어졌잖아. 사고 안 나면 10% 할인해주는 걸 만들었잖아.
음, 그러니까 어떤 이런 일실손보험 이런 것도 아프지 않고 병원에 안 가면은 할인해주고 이런 것도 있어야 되겠네.
응. 그렇지, 이제 그거,
그런 게 제도적으로 좀 필요해야 되겠네.
그 5차 보험에는 아마 그게 들어있을 거야. 보험 청구 안 하고 그러면 1년이나 2년 안 하면
아니, 그 5차 보험이라는 거는 뭐야? 다음에 올릴 시기?
7월 달에 새로 나오는, 7월 달에 나오는 거. 7월 달에 새로운 보험이 또 나와. 의료 실비가.
아니, 그러면 이런 그 전에 들었던 거는 다 해약하게 만들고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아니지.
올 돈을 올리는 거야?
아니, 1차, 2차는 보장이 워낙 좋은 거야.
어,
나까지 들은 거는. 이제 그다음부터는 이제 너 보장이 너무 좋으니까 이제 보험회사에서 손해가 나니까 3차 때부터 이제 정부가 개입을 해가지고 보험료는 저렴하게 하는 대신에 보장을 좀 줄인 거지.
음, 음,
이제 그때부터는 뭐 이제 보장을 80%만 해주고 이렇게 나와. 80%만 해줬잖아. 3차 때. 4차 때는 이제 더 깎은 거야. 뭐 75%막 이렇게.
음. 우리는 뭐 한 95% 되는 거나?
우리
95% 이상 되는 거죠.
그렇죠.
5천 원만 내면 되는 거니까.
우리는 5천 원만 내면 되고, 우리 전에 13년도인가 그때 들은 사람들은 100%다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3차, 4차 때는 사람은 안 바꿔도 돼. 갱신 저기 그 보험료가 별로 안 오르니까. 근데 우리를 많이 올리는 거지.
1차, 2차만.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어, 1차, 2차를 많이 올리는 거지. 1차, 2차 때 들은 사람이 지금 이제 보험료도 많이 타고 또 아픈 나이도 됐고 우리도 우리만 해도 그렇잖아.
아, 아, 때로 봤을 때도 그럴 때도 됐네.
그렇지. 왜냐면 10년 이상 됐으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제 서서히 아픈 데도 생겨가지고 병원에 갈 빈도수가 이제 많아지고 돈은 덜 내게 되고.
많기도 하고 병원에도 자주 가고. 그러니까 우리를 엄청 많이 갱신을 시키는 거지 보험료를. 그래서 이제 5차 보험 때는 보험료 청구를 아마 안 하면 갱신 동안 안 하면 10% 깎아준다든지 그런 게 이제 포함이 됐을 거야.
아니, 나는 기업 입장이 아니라 소비자 입장이니까. 기업에서 그동안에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그러니까 그 소비자들도 진짜 사고 안 내고 조심해서 다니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1년 보험료 60만 원, 70만 원 내는 거잖아. 고스란히.
그렇지.
그러니까 안 내고 조심, 그러니까 안 내고 조심하면 더 이렇게 할인 혜택을 주라는 거지.
그 나야, 나.
왜 안 주냐고. 다 똑같이 하냐고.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똑같이는 아니지. 사고 낸 사람은 더 보험료가 많이 오르긴 하네.
사고 안 낸 사람을 깎아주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그렇지. 그거 깎아주고.
사고 낸 사람을 할증을 해주는 거, 할증이 되는 거보다. 아, 왜냐면은 그런 경우도 있잖아. 이렇게 내가 사고를 내고 내 보험료가 비싸지면은 그거를 갖다가 다른 사람 명의로 해가지고 타고 뭐 이런 경우도 많이 있잖아.
<laughs> 여기 좀 봐요. 저렇게 쬐끄만한 거 달아놨어. <laughs> 귀엽게.
어, 그러네? 그리고 적어도 저렇게 해놨네.
도로만, 저거는 저 잘 모르겠대. 미용실 표시인지.
응, 응.
돌아가야지, 저렇게. 여러 개 해야지 저거 조그마한 거를 하나만 딱 달아놨지.
어, 어.
어쨌거나 요번 달 전에 아플 거는 내가 다 아파가지고 병원을 다녀야 된다. 어? 지금 며칠이지? 11일이지, 12일이지.
아니, 원래 다음 달까지인데 25일 날 보험료를 내가 자동이체를 시켜놨잖아.
어. 아, 그러니까 요번 달이 25일?
응, 그러니까 요번 달 것도 난 내기 아까운 거지.
어.
어차피 해약할 거면.
아,
그리고 안 내도 보험은 2개월 안 내면 이게 저기가 유예 처리되는 거잖아.
아, 실효가 안 된다 이거지? 어.
그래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동이체를 해제시켜놔야 돼.
그러면 한 열흘? 응? 한 열흘 안에 병원을 다 댕겨야 돼?
다 뭘 그렇게 된 게 있어?
나?
응. 이거는 좀 확인해봐. 콩팥에 돌이 빠졌나.
콩팥 그 어디 가서 하지나?
고대 가서 해야지.
고대병원에 가서 하나?
응. 다음 주엔 나는 못 가는데.
어, 나 병원에 가는 거 같이 가는 거?
응.
아, 혼자 가지 뭐.
그 다음 주는 갈 수 있어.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끝나니까. 어쩌면 고대병원에 나 안 들여보내줄지도 몰라.
왜?
중앙병원도 안 들여도 보내주는데.
아, 진료 받는다고 해야지.
또 거짓말하고? 나 거짓말은 못 해가지고.
그럼, 뭐 하러 왔냐고 그러면,
거짓말 못 하겠어.
뭐, 아, 거짓말하지 말고 진료를 받아.
<laughs> 뭘 봐도 어딜
뭐 어딜 받을 거야.
받을 거 없어. <laughs> 안 하면 안 받아도 돼. 피부나 진짜 볼까?
아니, 그런데,
피부, 피부. 아, 피부가 너무 가려워.
아니, 근데, 이거 뭐 좀 거동하기가 불편하다거나 많이 아프다거나 심하게 아프다거나 그래가지고 동행해야 될 보호자 같은 경우 있을 경우 그런 경우에도 못 들어오게 하진 않을 거 아니야.
어. 그래, 자기는 그렇게 안 보이잖아. 아픈 척, 아픈 척 할 거야?
뭐? 아이, 순한테 어깨 동무 딱 하면은 바로 아픈 사람이야. 나는 중증 환자야.
아니, 음.
아니, 내가 없는 거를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아니, 어쨌든 한번 가서 봐야 돼. 아, 확인해야 돼. 그때 가서 봤어야 되는데. 미뤄가지고.
그때 내가 전립선도 거기 고대병원에서 본 적 있나?
아니, 전립선 쪽으로 갔다가 또 그쪽으로 가라 그래가지고 그쪽에 가서 본
없지?
잠시 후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거지. 비뇨기과잖아. 신장내과 처음엔 갔다가 그쪽에서 아니라 그래가지고 전립 그 비뇨기과로 간 거지.
구간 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디 뻥튀기 왔네? 와, 뻥튀기 저거 하나 사자.
뭐 사?
그거 돼지 감자 뻥튀기.
아니 저번에도 사갖고 안 먹고 새아 갖다 줬더니.
아, 이거 새아가 먹으니까 그 새아가 맛있다 그러니까 그렇지. 아씨, 또 주차할 데 없네. 저 밖에다 댈 걸. 아,
저 안 들어가. 아니 참.
절로 들어갈까?
도련님 차 어딨나?
아,
아니야 들어가. 도련님 차 이 차 나가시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갈 것 같지가 않아, 아줌마가. 나가네. 아, 거꾸로 되면 되겠지 뭐. 아, 씹새끼들 진짜 씨.
옆에서 오는 사람이야.
아이, 그 양쪽에서 뒤에서 지금 또 있어.
그냥 조심해주면 되지 뭘 욕을 하고 그래.
그러니까 한 놈은 여기 서 있지.
응.
한 놈은 뒤에서 계속 쫓아오고 있지. 한 놈은 이쪽에서 빨리 가겠다고 또 오지.
전방에 과속
여기도 미용실이 생겼네.
아주 그냥 가지도 못하고 서지도 못하고 그냥. 아, 씨. 씨발 열받아 진짜.
아니, 시골 가면 또 시골 사람.
이게 다 자기 생각만 하는 거야. 자기만 빨리 가고 자기만 그냥 자기만 느긋하게 쉬면 되고 그냥. 아씨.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시골 가면 뭐.
아니, GTX 3수
잠시 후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아, 여기 대놔야 되겠다.
어디다? 어디다 대놔도 된다고?
어.
저를 이렇게 뻔히 보는데 어떻게 돼?
일요일은 괜찮아.
오늘 토요일이야.
토요일 일요일은 괜찮아.
누가 정했어? 아, 재수 없는 날 보려면 어떡하려고.
아, 진짜.
아,
빨리 빨리 빨리.
저쪽에다 대놔야 되겠다.
더 돌아서 뭐 급하지도 않은데.
아휴, 근데 아까 그 상황은 진짜 뭐가
이게 뭐야? 응, 아니. 반영구 저거 했나 보지? 꽃 노래 연습장이라고 바꿨나 봐?
그러네.
저기에다가 막
불꽃.
미인 만들는 저걸 막 해놨네. 주인집인가? 어떻게 저기다가 저렇게 다 해놨지?
꽃이 아니라 불꽃. 아, 나 참 진짜.
저 여기 진짜 조심해야 돼, 오토바이. 깜짝이야.
아, 이렇게 가는데 하나는 오토바이가 서 있지. 하나는 뒤에서 자기가 가겠다고 지금 막 그냥 나를 앞으로 갈까 뒤로 갈까 막 그러더라고. 또 됐네 또. 아, 여기 어디 일로 들고. 아, 여기는 안 되는데. 어? 또 하나는 저 뒤쪽에서 막 일로 그냥 빨리 가려고 막 지르고 있지.
근데 봤어.
아, 그런데 그런 상황은 진짜 나는 화나는 상황이지만 각자는 생각하기 되게 어려운 일들이거든.
음, 음, 음,
그 저쪽에 서 있는 놈은 자기가 서 있으니까 그 뒤에 있는 놈은 내가 지금 천천히 가니까
음, 음.
빨리 가려고 나를 이제 막 이쪽으로 보고 저쪽으로 보고 이제 막 그러고 있었지. 그리고
저기다 대면 안 돼? 어차피 문 닫았는데 차? 아니, 정문 앞에? 안 되는 거야?
그나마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씨팔 조팔 할 수 있는 거는, 어?
음, 음.
그냥 조금 더 많이 생각한다는 거야. <laughs> 조금 더. 그러니까 이렇게 망설이는 일이 많이 생기는 거지. 저쪽에다 대야 되겠다. 아,
어디? 저쪽 편? 여기 있다.
여기 있네. 또 거기 데려가는 거 아닌가?
딱 주차선에 있는데. 딱 주차선이네.
그쪽에다 대려고 그랬더니 또 자리가 나나?
그쪽이 어딘데?
그 저 뻥튀기 아저씨, 뻥튀기 사장님 반대편 쪽.
음, 음, 음.
당구 키대를 가져갈까?
음. 있으면 가져가지 왜 안 써먹어?
왜?
자기 거잖아. 왜라니?
아이, 그렇긴 한데.